저는 연희노인복지관에서 스마트워크를 담당하고 있는 허진수 매니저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함께 자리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올라오기 전에 온라인을 확인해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까지 하면 거의 한 200분 정도가 들어와 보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좀 스마트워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진행할 수 있게 했던 또 서울사회복지사협회와 또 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사업에 참 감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아까 신혜영 사무총장님께서 시작할 때 여기 오늘 많은 여러 기관 대표님들이 함께 해주셨다고 했는데 저희 조성준 관장님께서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이렇게 저희 실무자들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발표하고 하는 기회를 열어주신다는 것 자체가 저희들이 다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 가는 방향성을 한번 보여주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 스마트워크를 도입할 때는 스마트라는 말만 들으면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제 일이 좀 없어지고 내가 일을 안 하고 컴퓨터가 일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좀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던 거는 일은 결국은 제가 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다만 제가 주도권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계속 올라오는 여러 가지 뭐 요청이나 보고들을 할 때는 사실 그거에 맞춰서 따라가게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스마트워크를 통해서 내가 좀 더 주도적으로 이 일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것을 스마트워크를 통해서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많은 기술들이 발전해서 조금 더 빠르고 현명하게 또 이제 많은 키워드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효율적으로 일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늘 그 열매, 사랑의 열매 지원으로 저희가 함께 똑똑 스마트워크를 참여하면서 저희가 이뤘던 성과를 저희는 Teams로 연결된 소규모 복지관 효율성과 협업의 시대라는 제목으로 이 과정과 성과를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다른 기관들처럼 저희도 그 동방사회복지회의 운영 법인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희 법인에서는 아동 청소년 복지와 한부모 가족 복지, 그리고 장애인 복지, 어르신 복지, 지역사회복지, 국제협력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산하기관으로서 그리고 구립 노인복지관으로서 다들 비슷할 텐데요. 저희는 지역사회보호사업과 사회교육사업뿐만 아니라 특화사업으로서 디지털 소외계층들에게 디지털 교육을 제공하는 디지털 튜터 사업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스마트워크를 도입하는 과정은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단계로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는 2020년에 서대문 종합사회복지관 산하시설에서 독립돼 운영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2020년도에 다 같이 현장에서 느끼셨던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코로나19로 재택근무가 강제적으로 운영되거나 또는 대상자들을 만나는 부분에 있어서 이 필요성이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타 기관들과 마찬가지로 범용성이 좋은 구글을 활용해서 업무를 공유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느 정도 업무가 익숙해지던 찰나에 저희가 이제 구글의 한계성을 조금 느낄 수 있는 지점이 발생하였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구글 시트를 재편집해야 하는 필요가 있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저희가 공에다 보고를 하고 또 관에 보고서를 제출하는 데 있어서 결국은 자료를 다운받아서 재편집을 해야 되는 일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 있었고, 뿐만 아니라 저희가 당시에는 카카오톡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기관들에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개인의 일상과 업무를 분리하는 데 좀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저희가 서대문 디지털 튜터 사업이라는 것을 통해서 디지털 소외계층들을 만나면서 스마트워크에 대한 필요성이 확실하구나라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스마트 복지관이라는 운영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시작하였는데요. 첫 번째 단계로 구글에서 MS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은 다른 기관에서 많이 말씀하셨지만 아까 처장님이나 앞에 공동모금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한 팀이나 한 개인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전반적인 기관의 방향성과 전체 직원의 협조가 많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 함께 하신 기관장님 외에도 중간관리자인 과장님을 포함해서 저희 전 직원들이 함께 회의를 하고 또 교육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잠깐 지나가는 사진으로 이 말을 어디선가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요즘 여기저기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인데요. 바람의 방향은 바꿀 수 없지만 돛은 조정할 수 있다 라는 말입니다. 저희가 느끼고 있는 이 디지털의 변화, 또 AI 전환이라는 변화가 사실은 저희가 만든 흐름도 아니고 변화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느새 이것이 흐름이 되었고 저희가 어떻게 피할 수 없는 어떤 지점에 다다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언제든 사회 변화의 현장에서 가장 앞서서 그 변화를 마주하시는 사회복지 현장에 계신 복지사님들과 종사자 여러분들께서 이 방향을 바꿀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돛을 통해서 이 방향에 우리가 어떻게 흐름을 타서 가져가게 될 것인지는 저희 각 기관들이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언제나 사회 변화에서 가장 민감하고 또 현장에서 가장 빠르게 대상자들에게 만나야 하는 만큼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주도권을 가지고 진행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똑똑 스마트워크를 참여하면서 세웠던 목표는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업무의 효율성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도 여타 기관들과 지금 온라인 참여하고 계시는 다른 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많은 복지사님들과 또 종사자분들께서도 공유 폴더를 사용하시고 또 엑셀로 취합하시고 또 카카오톡으로 또 연락을 주고받고 또 그 모든 자료들을 다시 또 엑셀로 취합해서 보고서를 만드는 방식을 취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이 저희 기관에서 판단했을 때는 조금 단계가 좀 줄어들어도 괜찮겠다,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 모든 기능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Teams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직원 역량 강화 사업인데요. 저희가 튜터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저도 이전에 디지털 교육을 담당하는 담당자로서 다른 기관에서 근무하면서 느꼈던 것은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직원들이 사용할 수 없고 대상자들이 이것을 배우는데 한계가 너무 높다면 활용도가 너무 떨어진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전 직원이 참여해서 이 역량이 전반적으로 같이 강화될 수 있도록 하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소규모 기관의 교육인데요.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저희가 지역 복지관이라고 할지라도 다 다른 기관들과 함께 일하는 구조들을 가지고 있고 또 서로 보고하고 또 공유하는 구조들을 가지고 있는데 단순히 우리 기관만 이런 업무 방식이 편해졌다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희가 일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득이 된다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운 목표는 소규모 기관 교육인데요. 저희 같이 소규모 기관에서 느끼는 어려움들을 이런 것을 통해서 개선됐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 변화를 가져갈 수 있겠으면 좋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사례 교육이나 또 전달 교육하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무언가를 진행을 하고 도입을 하려면 먼저 시간이 확보가 돼야 하는 것 같아요. 아까 앞서서도 많은 담당자님들과 다른 분들도 말씀해 주셨지만 시간이 사실은 부족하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는 데 부족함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디지털 전환을 하는 것 자체를 진행하는데도 시간이 들잖아요. 시간이 먼저 확보가 돼야지 뭔가 시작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것이 부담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변화가 싫어서라기보다 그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저희가 스마트워크를 도입하기 전에 있었던 저희 업무 방식을 간단히 보여드릴 겁니다. 이거 보시면 아시는 분들은 아, 저런 식으로 일을 했었구나 라고 아실 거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저게 뭐야, 오히려 복잡하기만 하네, 오히려 더 어렵게 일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간단히 구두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그림을 보면서 간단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입 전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업무 방식은 사회복지 현장에서 실무자들이 자주 마주하는 그런 상황일 것 같아요. 어르신들에게 신청을 받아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대상자들이 참여한 이후에 만족도 조사를 하거나 이런 결과지를 대부분 다 지류로 받죠. 그 이유는 대상자들이 이렇게 편애하니까, 또는 그것 말고는 다른 어떤 방법을 찾지 못해서 이렇게 받은 자료들을 엑셀로 정리를 하고, 엑셀에 정리된 자료들을 가지고 다시 회의를 들어갑니다. 회의를 들어갈 때는 여전히 지류로 된 자료들을 가지고 기반해서 하고, 그 회의에서 구성된 어떤 결론들을 도출해서 다시 사업계획서와 하는 내용들을 다시 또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또는 저희가 외부에 나가서 행사를 참여하거나 진행을 할 때에도 이제는 좀 더 이런 것들을 단계를 효율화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지만, 이런 것 역시도 우리가 QR코드로 받지만 결국에는 들어오면 다시 또 작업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 계속 반복되는 과정에서 개인이 업무 부담을 많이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모두가 다 이렇게 바쁘게 일하는 것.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담당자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때 되게 어떤 분이 공감해 주신 게 있었는데 소규모 기관이라고 해서 일이 적은 건 아니다라고 하니까 어떤 분이 되게 막 기뻐하시더라고요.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온라인에 계신 분들도 바쁜 시간 내서 이제 참여하고 계실 텐데 본인의 업무나 나의 대상자가 나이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적다라고 느끼진 않을 거예요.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만 이 부분들이 효율적이 관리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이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도 타이틀에 뭐 제 머리 위로 떠 있을 텐데 단체 업무 효율을 증진하는 것, 그러니까 단순히 한 개인이 어떤 부분에서 돌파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이 방향성을 바꿔나가는 것에 중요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첫 번째로 잡았던 목표가 이 모든 것들을 하나의 툴에 다 녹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Teams와 아까 이전에 발표해 주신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클라우드 시스템을 통해서 업무하는 환경이나 소통하는 체계까지도 모두 다 일원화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 화면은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이나 아시는 분들은 좀 익숙하실 수도 있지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Teams 화면인데요. 이것은 뭐 특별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 윈도우 컴퓨터를 기반으로 대부분 업무를 하고 계시잖아요. 사실은 윈도우 컴퓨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검색해 보시면 본인의 컴퓨터 이미 내장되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희가 윈도우를 선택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이미 윈도우 OS에 굉장히 많은 기관 담당자들이 익숙해져 있다. 새롭게 무언가를 배우는 것도 좋지만 그때 당 저희가 새롭게 저희 전 직원이 함께 가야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익숙한 툴을 선택하기 위해서 MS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MS에 있는 이 Teams는 단순히 메신저가 있는 메신저이기도 하지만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전에 사용하던 탐색기 기능을 그 클라우드 저장 공간을 사용하면서도 내 로컬 컴퓨터에 그대로 연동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뭐 외근을 또 근무하시는 분들이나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Teams라는 이 어플을 통해서 모바일로도 작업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한 꼭다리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탐색기처럼 탭으로 나눠져 있는 구조가 있는데요. 이거는 기관 사정에 따라서 아니면 또 업무에 따라서 분할을 하는 것을 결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담당자 중심으로 구성하는 폴더가 있고 어떤 사업 중심으로 구성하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의 장점은 저희가 휴가를 가거나 특히 요즘에 뭐 행사가 많이 있잖아요. 가정의 달이라서. 그래서 관리자님이 밖에 나가 계시거나 아니면 어떤 협업해야 한 동료가 외근을 나가 있어요. 그런데 대상자들이 뭐 기관으로 찾아오거나 아니면 타 기관에서 또는 뭐 구나 시에서 업무 요청이 왔을 때 얘기를 해줄 수가 없네요. 담당자가 자리에 없는데요. 언제까지 필요하세요? 그런 얘기를 반복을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 기간을 설정을 해서 옛날처럼 공유 폴더를 그냥 다 주는 게 아니라 그 기간에만 이 사람이 이걸 열람해서 볼 수 있도록 근데 그렇게 됐을 때 다른 게 문제가 이 일이 도대체 어디 있는가를 찾는 것 사실은 담당자가 아니면 좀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저희가 볼 수 있는 기능은 주제별로 하는 대화입니다. 이 주제별로 하는 대화는 저희 직원들의 만족도가 좀 높은 항목 중에 하나였는데요. 저희 여기 화면으로 보시면 여기 사람들 얼굴이 있는 게 있고 칸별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여기 칸별로 각각 다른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른 주제에 대해서 댓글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관리자님과 또는 다른 동료들과 소통을 할 때 내가 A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대화를 하고 있는데 다음 이야기를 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뭐 카톡이나 다른 메신저를 사용하고 있으면 갑자기 이야기를 끊고 다른 진행을 했을 때 우리의 이 이야기가 어디에 귀속되는 이야기인지 어떻게 연결이 되었는지를 사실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주제별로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항목에 따라서 진행되는 부분들 또는 그 항목에 따라서 우리가 공유했던 파일들이 있기 때문에 혼돈이 되지 않고 진행할 수 있었고요. 그런 것에 대해서 저희 관리자로 하시는 원장님께서는 직원들에게 동일한 내용으로 한 번에 공지하고 또 한 번에 취업하기 때문에 진행하는데 굉장히 용이했다는 의견을 주셨고요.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제별로 대화를 하기 때문에 타 직원들과도 소통을 할 때 사실 저희는 소규모다 보니까 담당자는 한정되어 있지만 혼자 그 일을 하기 되게 어려운 구조거든요. 그럴 때 모든 사람에게 이것을 감지할 수 있는지 또는 이 부분이 어떻게 협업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소통이 필요할 때에도 다른 사회교육 담당자 의견을 주었던 것처럼 저희가 피드백을 주고받는 동시에 그 피드백을 주고받는 과정을 관리자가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supervision을 중간 과정에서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장점이 다른 기관에서도 저희가 느꼈던 어려움 중에 하나인데, 내가 결재를 받으러 갈 때 이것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서 이미 충분한 supervision과 동료들 협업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대면을 보고 하는 것이 말로만 우리가 소통한 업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일하는 과정 중에 충분한 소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대면에서 우리가 확정짓고 결재하는 자리이지 어떻게 할지를 논의하는 자리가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업무 소통을 채널 저희가 개편을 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을 통해서 사생활에서 좀 벗어나게 되는 부분들, 그리고 인수인계나 파일 접근 권한이 좀 더 용이하다 보니까 보안까지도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업별로 저희가 여러 가지로 흩어져서 사용하던 프로그램들을 MS와 Teams로 일원화하는 것이 저희 첫 번째 성과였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회의록인데요. 이 부분도 아까 Teams에 있던 것과 거의 붙어있는 어떤 기능인데요. 간단히 얘기하면 저희가 회의할 때 지류로 인쇄해서 어떻게 회의할까 하는 것이 아니라 회의 전에 자기가 업무하던 그 기록들을 그냥 거기다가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아, 이 안건에 대해서 우리가 회의를 할 내용이구나. 담당자들이 회의 전에 이미 어느 정도 회의가 될 것들에 대해서 또 나의 의견을 미리 결론을 짓고 들어오고, 회의 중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의견들을 바로바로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의 시간 중에 회의록을 작성을 할 수가 있고, 회의에서 의견을 나누다 보면 나 혼자 다 같이 한 번 동시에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제 이야기를 하면서 끝나면 기록을 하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회의가 끝날 때 저희는 거의 90% 이상의 회의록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그럼 마치고 나면 저희 전체가 회의 의견을 살펴보고 그 이후에 이제 피드백을 받거나 아니면 이거는 내가 말을 한 건데 기록으로는 좀 잘못된 것 같다 하는 내용들을 수정하는 정도만 해서 놓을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직원들이 내 회의에 참여하는 그 직원 담당자들이 내 의견이 굉장히 많이 반영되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회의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적어지니까 중간 관리자 입장에서는 회의를 진행하는 횟수가 늘어나는 것도 긍정적이었고, 또 업무를 진행하는데 진행도가 어느 정도 진행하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이점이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저희가 주요 의사 결정 참여라고 표현하였는데요. 이건 저희가 똑똑 스마트워크를 참여하기 전후 연간의 그래프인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 회의 기간이 늘어난 것뿐만 아니라 저희 시간이 굉장히 단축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냥 단순히 우리 모여서 얼굴 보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개개인 직원들이 내 의견을 표출하고 그 의견들이 반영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늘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 지역보호 대상자의 상담인데요. 이게 작년도 똑똑 스마트워크 참여 전에는 31회 정도였는데 동기간 기준으로 봤을 때 76회로 증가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간이 늘어나게 됐을 때 각 직원들마다 나 같은 경우는 교육에 나의 역량을 개발하는데 좀 더 할애하고 싶다 하는 직원들도 많이 있어서 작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41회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 시간, 스마트워크를 통해서 시간이 확보되었을 때 각 개개인들이 선택하는 방향은 조금은 달랐지만 각자 업무 역량이 강화되거나 대상자를 만남으로써 업무에 대한 만족도가 올라가는 선순환을 겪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선순환을 통해서 저희가 여기에 뭐 제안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저희의 감사이자 또 어떤 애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이 사업을 통해서 새로운 가능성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맛보기를 하면서 이런 사업들을 구축해 나가 보니까 이제 우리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아까 다른 기관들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업무 영역들을 어디까지 이 스마트워크로 확장해서 갈 수 있을까? 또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정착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것들을 잘 가는 데 있어서는 좀 이게 지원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할 때마다 여기 뭐 함께 와 계시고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시겠지만 협회와 또 공동모금에 대해서 감사가 많이 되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순간마다 이거 어떻게 하지라고 할 때마다 아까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기에도 있었네가 아니라 아, 역시 있었구나라는 되게 안심을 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됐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저희가 이렇게 참여하는 기관들끼리 또 소통을 하고 또 함께 이것들이 지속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많은 기관들이 여러 가지를 통해서 참여하는 것도 좋지만 이 전반적인 이 흐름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구나라는 사례를 남기는 것 역시도 스마트 워크가 저변에 확대되는데 굉장히 용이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까 앞서서 말씀해 주시는 담당자분께서 담당자가 변경됐을 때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까지도 이러한 타 기관들이나 함께 참여하는 기관들 간의 소통이 있으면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었지라는 것들이 되기 때문에 한 명 개인에 너무 많은 무게를 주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었던 맞춤형 스마트워크 교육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관리자 교육, 또 실무자 교육, 참여자 교육을 좀 나누어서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관리자의 영역에서 필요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전체를 관리하는 입장에서, 취합하는 입장에서, 보안을 관리하는 입장에서 필요한 스마트워크의 니즈가 있을 것이고, 실무자 입장에서는 내가 자꾸 내 업무를 확인받아야 되고 그런 걸 통해서 반려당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어려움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보완되고, 이게 실무자 관리자가 원하는 방향이 조금은 다를 수 있는데 그 부분들에 맞춰서 교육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강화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업무 효율성을 증진할 뿐만 아니라 업무 부담을 좀 감소하는 함께 가는 가치를 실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24년도에 저희가 저희 기관에서 세우는 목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적용된 사례들이 확대될 수 있도록 또 전체 직원 중심으로 이것들이 확대돼서 각자 담당하고 있는 사업별로 적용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직원 업무 전문성을 증진하고 또 교육을 지원하는 것을 기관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개개인 직원들이 성장하는 것이 조직의 성장에도 도움이 된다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직원이 내부적인 교육뿐만 아니라 외부 교육을 통해서 업무 역량을 증진하는 것이 저희 기관에 도움이 되고 긍정적인 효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던 소규모 기관의 교육인데요. 저희가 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것들을 함께하면 너무 좋겠다. 함께 일하는 기관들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만 좀 바꿔주면 좋겠는데라는 마음이 들지만 사실 그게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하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말도 되게 좋아하는 말인데요. 어떤 영화에도 나왔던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사람의 10걸음보다 10사람의 한 걸음으로. 사실 제가 복지 현장에 처음 여기 발을 들였을 때 평가 기간이 좀 왔었어요. 평가 기간에 다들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야근도 하고 막. 그러면서 제가 너무 힘들어하길래 뭐가 이렇게 힘드냐 했더니 전 처음에 이게 취업이 좀 잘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운가? 그래서 스마트워크로 해결할 수 있냐? 그랬더니 그런 게 아니라 대상자들이나 사람들 만나야 되는 타이밍이 있대요. 딱 필요할 때 만나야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놓치는 것들, 그러니까 내가 진짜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것과 행정적인 업무가 이렇게 충돌하는 그런 순간들에 어려움을 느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이게 스마트워크가 혹시나 그거에 대한 키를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업무 시간에 어떤 시간이 생긴다면 무엇을 하실지는 복지사로서 다들 가지고 계신 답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다 다르겠죠. 근데 그러려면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업무 효율을 통해 시간을 좀 만들고 그 이후에 우리 기관은 복지사로서 나 개인은 이런 방향을 가지겠다라는 고민을 하는 데 있어서 스마트워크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제가 경험했고 아까 보여드린 뭐 수치라든지 뭐 너무 빠르게 지나갔지만 저런 방법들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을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기관들과 참 1년 동안 함께해서 너무 감사했고 또 온라인으로 하고 있는 아직 함께 뵙지는 못했지만 이 스마트워크 현장에서 10사람의 한 걸음으로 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 걸음을 우리가 모을 수 있도록 협회에서 모아주시고 또 길을 터주신 공동모금의 사랑의 열매 감사드리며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